자, 안녕하세요. 샴스입니다. 일단은 목탄이네 서버 와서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도 할 겸, 아, 고맥혀. 마인크래프트도 할 겸 야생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모드가 꽤 많더라고요. 일단 잠깐만. 애들 통화 바꿔 올게요.
이거 압착 풀어야 하는 거죠, 모드.
여보세요?
Hi hello.
빨리 와, 빨리 와. 아무나 빨리 와. 제발.
나 죽을 것 같아. 여기, 너무 무서운데, 여기. 뭐야. 야, 다 없어졌어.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들어와.
자, 목탄아, 자기소개?
그딴 거 없어.
오케이.
<laughs> 조용히.
<laughs>
그냥 내 안 보여.
딴 거 하지 않는다. 자, 일단은,
목형 이거 모드 그 풀어야 하는 거 맞죠?
아, 씨발 다 알잖아. 씨.
이씨, 가리지마.
필요 없어.
목탄이네 서버에서 야생을 하려고 합니다.
가.
예.
<laughs> 씨발 개야.
야, 왜 이렇게 어두워?
그러다 죽어도 누가 말아요.
기다려봐. 야, 들자 바로.
잠깐만.
빨리.
어두워.
참.
분명히 이태 형이 전화를 받았는데 아무 말도 안 하신다.
조약돌, 야, 조약돌. 야, 6개. 조약돌. 제발.
여기.
좋아.
목탄이 뭐하고 계세요?
그치.
살고 있어.
<laughs>
최대한 열심히 살고 있어.
좋아. 이대로 쭉 파자.
왠지 들어가면 바로 좀비한테 죽을 것 같은데. 근데 서버 주소 어떻게 돼요?
자,
말하지마. 채팅으로 쳐.
기다려. 네가 채팅으로 치라고 해가지고 여기다 칠라 했거든?
<laughs> 이거 녹화되는 거 맞겠지? 오랜만에 해가지고 모르겠네.
괜찮아? 어차피 그걸
녹화 안 되면 지우지 뭐.
와,
와우.
걸어놓으면 되지.
놀라운 맨.
이제 이렇게 하면 됩니까?
기다려봐.
<laughs> 점점 낮아지고 있는데? 빰빰빰빰빰 땅 따먹기. 빰빰 빰빰.
잠깐만. 조합대 이용을 못하잖아. 내 멍충아.
<laughs>
내 멍충아.
아하, 아파요.
이거 뭐 어떻게 해야지?
왜 이거 어떻게 쏘더라?
뭔가 풀어야 할 게 너무 많다.
다다다다다.
기다려봐.
발칵. 일단은 목탄이네 서버이기 때문에 기본 지급으로 총이 있답니다.
와우.
석탄이다.
오, 네.
목탄아, 니 사촌형 왔어.
응. 닥쳐. <laughs>
와우.
오브젝티브래 팀 그 플레이어.
야,
이거 뭐냐, 좀비한테 감염도 된다? 그럼.
예? 그래서 아까 뭐 좀비 바이러스 모드가 있었구나.
그거 배고픔 0 되면 죽는다는 거 아닌가요?
나도 근데 뭔지 잘 몰라. 뭐 산업 모드에 뭐에 다 넣었거든.
<laughs> 뭐요? 잠만 기다려봐.
옵션 friendly fire 아니
이게 뭐지?
히.
IC2가 뭐야?
플레이어
R 버튼이 뭐야?
IC2? Industrial Craft 2
아니
이게 산업 모드구나.
이거야.
그거 뭔가 넣어야 할 게 너무 많아요 이거. 지금 뭐 해서 해보고 있는데 어려워.
어려워?
얍. 이거 안 내면 샴스한테 물어봐야지.
피가 안 차서
플레이어
아, 고막혀. 감기 걸렸어.
제 옆에 화이트맨 있는데 드릴까요?
뭐?
코 막히는 거 뻥 뚫어주는.
걱정하지 마라. 아,
네 저런
깨졌어. <laughs> 나 나무 좀.
안돼
어?
기다려.
뭐지 이거?
원래 이름표가 이렇게 깜장색이었나?
미싱.
기분 탓인가?
아 이거 내가 팀 해놔가지고 그래.
어어,
되냐?
찬영.
어?
뭐라 뜨지 이거 잠시만요.
감기야. 난 올라가겠어.
Sidebar health
아! 거미다. 이리 와. 응?
지금 뭐라고 뜨냐면
응?
ATALLY.
Keep inventory true.
나 이놈. 헐, 미안.
그리고 또 뭐 해야 되냐 또.
미안. 오지마. 이씨, 거미 녀석.
아요.
브레이킹 리스트
아, 나에겐 총이 있지, 참. 야, 이거 좀비 소리가 이상해.
아니요, 저 이렇게
그거 추가돼.
무전기 왔어.
뜨는데.
L, L
홀그락? 오, 깜짝이야. 씨. 미친.
이거 어떻게 해결해요?
저런.
아, 야, 이거 그때 우리 그거냐? 그때 그 개 무섭던 거?
어 아마
그거잖아. 나 그 심장 터질 뻔했던 그 좀비 모드.
아, 이거 어떻게,
아마 그것도 있을 거야.
아, 주여.
좀비 추가보다 하나 한 두 개 정도 추가했거든.
야, 여기 고무나무 있어.
이거
캤어.
근데 총이 너희가
일단 나무를 캐자.
그 우리 맨날 했던 거에서 나왔던 그거랑 좀 다를 거야. 계약할 거야. 그것보단.
응? 어? 고무나무는 왜 그게 안 되지?
안 뒤져
젠장.
어떻게 고쳐요?
이
왜 고무다.
들어와 빨리.
아니, IM을 봐봐요.
아씨, 이거 지금 캘 필요가 없잖아. 이거 캐야지.
기다려봐.
아이엠볼 정신 아니.
저거 헬스 저거 스코어보드 뭐지? 아니 사이드 보드라나 몰라. 아무튼 저거 색깔 좀 바꿔. 안 보이. <laughs>
색깔? 네. 아, 탄창을 몇 개를 비우는데 안 죽어.
이 총 약한 거 같아. 그리고 총 안 맞아?
그거 플랜 모드 제대로 안 받은 거야.
어?
플랜 모드 제대로 안 받.
플랜 모드요?
너가 준 거 받았는데?
가졌다.
아니 메모.
어.
<laughs> 계약하다 진짜.
총 안 맞는 거 같아.
아니 모아서 이렇게
잘못돼 있구나, 정말.
돈 모.
죽어라.
정말로 잘못돼 있구나.
나에게 양털을 다오.
뭐야 이거. 아니 뭐 철갑바 풀 세트 입었는데 철이 하나밖에 안 나와.
양털. <laughs>
현실적이지 못하네.
현실에는 좀비가 있다는 것도 현실적이지 못하지.
이거를.
그렇네.
뭔가 반박할 말을 찾고 싶은데 반박할 말이 없다.
<laughs>
해?
그 말이 없네.
마크를 껐다 키면 되겠지, 이제.
썩은 고기다. 아 뭐야 얘는.
이 돌도끼가 다 닳도록 나무를 캐겠어.
얘는 대가리가 없어.
나도 빨리 정신 없어지고 싶다.
<clears throat>
근데 왜 하드코어로 해놨어요, 형?
목탄아, 점토 캐가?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점토 캐가?
<laughs>
나 미치겠건. 나 피를 봐, 피를.
아, 미안.
아, 구맨.
썩은 고기. 제발.
<laughs> 썩은 고기.
썩은 고기 어딨어.
아, 구맨.
아 이제 안시름 놓겠네. 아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면 안 돼. 저 썩은 고기 하나 더 있어. 먹으러 갈 거야. 아 크립 아, 맞네. 뭘 봐, 이씨.
썩은 고기 먹으면 안 돼. 식중독 걸려.
뭘 보냐고.
식중독. 이야. 뭐 되게 밝은 거.
기본 권총 7대 맞춰야 되죠, creeper가.
어? 내가 잘못 들었나?
아, 빨리 김치. 한국인은
야, 야.
한국인의 맛.
순간 마크가 안 켜지길래 왜 안 켜지나 봤더니 내가 런처를 플레이 안 했구나.
What?
그렇죠.
저런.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에요?
저런. CMP 유행어.
미치겠다.
저런.
그냥 빨리 나무 캐.
저런.
빨리. <laughs> 급박해.
이게 참 모여갖고 먹여지는 게 참 좋은 것 같아.
아니요, 완전 정신 없는.
어싸.
플레이.
근데 요즘 그 샴스에 어떻게 마이크 쓸 수 있어요?
야 됐지? 야 이러면 잘 보이지?
어, 좋아. 여기 있는 양을 모조리 잡아가야지. 침대 만들어야 돼. 얍, 얍. 저거 뭐지? 사탕수. 여기도 양 있다. 왜 양고기 안 나오냐? 양고기 현실적이지 못해. 아, 좋아. 사과. 사과라도 먹어야지. 응. 애플. 내 모았다.
됐다. 와우.
Wow. Unbelievable.
아침이네, 좋네. 전에 총이 없죠?
걔가 줄 거야.
특히
조용히 해봐.
뭐지?
아.
목한형 왜 채팅이 저렇게 써져 있지?
난 흑이다. 여전히 난 목수야. 어? 양고기 같은데. 아, 양.
저 OP 줘요.
나와 양 스폰되네.
OP 주세요.
나도 없어. 조용히 해. <laughs>
거야. 근데 사람이 안 보여.
이렇게 왜 셋밖에 못하나 오늘? 애들 할 수 있을 텐데? 큐드 롤하니?
아니, 옵치하겠다.
땡에 롤을 할 리가 없잖아요.
그치?
오버워치 하겠죠.
저런.
박 하나. 아. 형님, 저 궁금한 거 하나 있습니다.
야생기초는 사망했어. 환원 모드는 처음 해보는데.
뭐 미친 저 뭐야, 지네다. 아, 극혐이야.
지네라고?
아니, 말 지네가 아니라 뭐지 이거? 이게 뭐였더라?
분명 좀비인 것 같은데. 에크.
그 땅굴에서 나왔네.
럼플랜드.
아, 이거 좀벌레 아니야.
그래.
좀벌레가 아니야.
고기다 고기.
나왔다.
고무리, 고무리. 귀여운 애.
고기다 고기. 고기다.
고무리 총으로 맞출 생각하지 마.
돼지고기 하나씩밖에 안 나오는 것 같지? 아, 아니구나.
고무리가 하는 거야.
고기다 고기.
목항형,
돼지고기.
산행님,
크크예. 으크.
목행님,
너 부르는디?
왠지 나무를 캐야 할 것 같다.
빨리 캐. <laughs> 나무 잔뜩.
나 나무 한 셋
야, 이거.
오케이.
있어, 한 셋.
야, 이거 집을 지상에 지으면 답이 없어져, 이건.
그거 인정.
뭐 인정. 어떤 나무는 다 캐요?
어. 일단 이거는 집을 지상에 지으면 답이 없어.
야, 이거 휘바도 캘까, 휘바?
응?
휘바.
이봐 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휘바, 휘바.
나무는 다 캐 일단.
휘바 자일리톨.
총 만드는데 나무가 필요해.
아, 그래? 뭐야, 그게.
나무를 캐야 돼.
극혐이네.
그게 뭐예요? 철도 아니고?
야, 애캐 만드는데 나무 들어가.
어?
철도 엄청 들어가.
손잡이가 나무인가?
철이랑 그리고 아, 화약 절대 버리지 마. 화약.
그러네.
탄약 만들 때. 탄약
오늘부터
네.
만들 때는 철이랑 화약 들어가고 플라스틱 뭐 이런 것도 필요해가지고 점토 캐고 그래야 돼.
creeper만 잡는다.
목사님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오늘부터 creeper만 잡아야지.
뭐.
깔깔.
그 형 채팅 치실 때 그거 어떻게 붙어요? 내부
아.
응? 뭐라고?
얘 작업 걸기.
채팅 치실 때 그거 원래 닉네임 안 나오고 뭐 하나 덧붙여서 나오시잖아요, 지금 왼쪽에. 네.
뭘 뭘로 바꿔줘?
저거 이름 바꾸는 거 플러그인 있지 않아? 플러그인 아닌가?
아니 어떻게 바꾸는지 궁금해서.
플러그인.
석탄 있다.
아,
다행이다.
탭 눌러봐. 나 닉도 바꿨어.
진짜네.
이렇게.
졸업할 때.
플러그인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요.
이다. 야, 철 찾아.
나무는요?
내가 고기를 구워갈게.
나무는요? 버려요?
고기.
기다려봐.
일단 묘목도 다 주워와.
아, 초마텍.
아야.
야, 자, 여기 살아?
나 심쿵했어.
야.
알았어.
이리와, 자식아.
어디가? 그치.
아, 누구야?
네.
알았어.
아싸.
안녕 여러분,
야, creeper 보면 무조건
안녕,
반가워요.
터트리지 말고 잡아.
이트야.
안녕, 이트야.
이사시보리.
야, 얘들아, creeper 보면 무조건 잡아.
아,
터트리지 말고.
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트입니다.
이야, 짝짝짝짝짝짝.
이 무리함수는 어떻게 푸는 걸까요?
그래서 못 먹?
<laughs> 부들부들.
그래서 놀 수 있음 없음?
못해먹겠네.
그래서 놀 수 있어요 없어요? 빨리 말해봐요.
야, 지금 우리랑 보면 못 해먹을 건 따로 있다는 게 느껴질 거야.
<clears throat>
오늘 학원을 짤까요 말까요?
네요.
일단 하고 있다는 거 자체가 째려는 생각이 있다는 거야.
그런 나쁜 말을 하면 못 써. 그러네.
학원을 째고 우리랑 마크를 하면 안 되죠.
아이고.
학원을 째고 우리랑 마크를 해야죠. 어?
히.
응.
<laughs>
나 잘못된 생각인데
나는 올바르고
응.
공감이 돼.
이거 한글 패치 없어도 할 수 있어. 응.
시험이 2주 남았던가? 아, 몰라. 아, 근데 진짜 가기 싫은데.
나도 그런 거 같은데.
아.
그걸 왜
아,
아, 미친, 저 뭐야.
아.
야, 큐도 불러와.
죽을 뻔했어.
멘탈 터질걸?
왜 루트 3 플러스 1분의 2가 루트 3 마이너스 1이 돼?
뭐라고? 다시.
이를
잠시만 깻못 써서 탈출할게요.
루트
어?
3분, 3 플러스 1이 루트 3 마이너스 1이라고? 뭐라는 거야?
어, 잠깐만.
있어.
3,
그건 개소리 같은데? 어,
저 이제 뭐 하면 되죠?
어. 아, 약분돼서 그렇구나. 어허.
어허.
오케이.
루트 3분의 1이 왜 3루트, 아니지. 루트 3이 되냐고?
배가 고픕니다.
그러니까 감염되지 않은 정상적인 소를 찾았어.
아니야, 방금 전에 계산했어. 루트 3 플러스 1분의 2는 루트 3 마이너스 1이 맞아.
아니, 내가 잔챙이 좀 없애봐라.
귀찮네.
어? 옆에서 총소리 들려. 어, 저기 있다, 루탄이. 야, 뒤에 봐봐.
잔챙이 좀 없애봐라. 아니,
야, 어이,
음,
일단 먹을 게 시급해.
가만히 있어봐.
버섯 캐 빨리. 야, 빨리 버섯 캐.
야, 내가 줄게. 야, 뒤에 먹을 거 있다고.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자,
어디서 듣나?
야, 줘봐라.
다시 이것 좀 쓸게요. 아우, 좀 귀찮다.
야, 밤이 되고 있어. 어떡하지?
음.
뭐야?
아휴,
야간 2시 빨 거면 아이디 16이야?
<laughs>
괜찮아요. 매직스펠 하면서 그거, 이펙트 코드는 다 외웠어요.
야, 역시 매직스펠 user.
가스펠.
매직스펠 하면은 막 블럭 뭐지?
야,
아이템 코드랑 막 그런 거 다 외워지.
야, 나무 몇 개 챙겼거든? 내려가자 이제.
야, 일로 와봐. 한번 자고 가.
뭐야, 양은 언제 나왔어?
왜 안 자죠? 됐다.
빨리 와, 메모노마.
일로 와. 난
어딨어?
왜 이렇게 안 맞지?
준비성이 철저한 남자이기 때문에. 야, 저기 좀비 온다. 빨리.
빨리 자, 빨리, 빨리 넣어, 빨리 넣어.
<laughs> 빨리.
메모 어딨어?
제가 나 깨울지도 모른다고.
이앗!
빨리. 안 돼. 빨리 누워.
아, 저 누구 보고 싶어요.
아, 메모가 맞았어.
극혐. 그냥 잡아.
아이, 진짜, 이씨. 칼로 잡아, 칼로. 칼 있잖아, 칼. 뭐야, 뭐 날렸어. 저거 뭐야. 야, 뭐 fireball 날려. 저 뭐야, 미친.
뭐야?
야, 저 뭐야. 이씨, 저게 뭐야. 아, 뜯어가, 이거.
뭐야?
튀어!
어떤 놈이 날리는 거야?
난 빨리 땅을 파겠어.
에,
뭐 하는 거야, 저게. 미쳤어.
살겠어. 힐.
야, 잡아, 야, 잡아, 잡아.
여기 피처를 만들어놔야겠다.
아니, 때리라고. 아니, 님.
좀비 spawner?
어디서 뭐해요, 메모노마. 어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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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해. 어머를 하라고.
이거.
야, 들어와요, 구멍으로.
뭐죠, 이거?
What the fuck.
어머도 못해.
잠깐만, 정신없어.
왜 침대가 다 깨졌죠, 이거?
님.
여기 들어와, 빨리. 빨리 누워. 야. 된 건가? 깨봐, 이거.
아,
어, 뭐야. 뭐야, 누가 또 설치했어. 아닌가?
나 감염됐어.
어,
종합 가이드가 없어졌나? 기다려봐. 종합 가이드 끼고 올게.
이거 얼마 안 되네.
조합 가이드가 없어진 것 같아. 없어.
후, 후.
빼고. 종합 가이드 어딨지?
아, 맞다. 이거 템.
F 가이드.
다 이걸로 만들어야겠다.
야, 이걸 넘겨라.
뭐야 이거 쓸데없는 거.
미치겠다.
<laughs> 나무 겁나 많아.
제가 한 나무 했습니다. 저 위에 좀 올라갔다 올게요. 흙 이 정도면 되려나?
이거 반 세트씩 갖고 다녀야겠다.
아, 학원 가기 싫다.
하지마, 그럼, 씨.
미친, 누구야?
아.
칼 만들어야 돼. 안 돼, 돌이 없어.
이게 안 따여? 오메킨
너 뭔데 날라댕겨? 너 뭐야?
살려주시라요.
아, 아.
짱구 생각.
미치겠다.
벌써 살았어. 미치겠다 진짜. 나 땅에 들어갈래 그냥.
나는 재미가
야. 야, 이거 뭐야?
한 칸 남았어.
세투스 석영 결정체. 저거 그거 아니냐? 산업모드 아이템? 아닌가? 아니, 산업모드 아닌데? 저거 뭐, 그때 애플님이 뭐 했던 거 있었는데?
산업모
그 컴퓨터 만드는 거.
기다려봐.
자, 여기가 지형이 어떻게 될까?
뭐야, 이거?
지금 사이로.
너 손에 그거 뭐야?
이게 제일 중요해.
총 만드는 겨?
아니? 이거 그 뭐냐. 감염됐을 때.
아, 나도 크래프팅 가이드 그거 하고 와야겠다. 잠시만요.